헥사곤 던전 아르카나의 돌. 마계 차원 깊은 곳. 여신과의 전쟁이 끝나고 2000년이 흘렀군. 이제 여신의 봉인을 유지하는 것조차 힘들다. 인간 세계에 흩어진 때 어둠의 유물들을 되찾아올 때가 되었어. 가프 거기 있느냐? 그니까 부르셨나요, 대마왕님? 인간 세계에 흩어진 나의 어둠의 유물을 찾아오도록 해라. 그리고 내가 말한 던전을 구축하도록. 오, 드디어 인간 세계로 나가게 되는군요. 지금 바로 마왕님들께 명령을 전달하겠습니다요. 크크. 도착했습니다요. 페르제벨라님, 키키. 점점. 그래, 수고했어, 가프. 인간 세계는 정말 눈부시게 밝구나. 얘가 그 아까 마왕이야? 여신의 탑이 있었던 성역이라고 하네요. 아니구나. 얘도 마왕 중에 한 명인가봐. 마왕이 있고 그 위에 대마왕이 있나 보네. 얘가 일단 주인공인가 보다. 뭐야 이거. 아르카나의 돌 튜토리얼이라고 하네요. 배틀 1. 뭐 어떻게. 아래는 아르카나의 돌이라는 마법의 도구다. 아군을 소환하라고 하네요. 뭐야? 오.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게? 아, 1은 합쳐져서 2가 되고 2는 합쳐져서 3이 되나 보다. 오, 신기한데? 오, 오, 좋아요. 5도 생겼어. 아, 이거 잘 써야겠다. 보스다. 이름을 잘 보라고? 아, 적도 공격하는구나. 아, 그런 거구나. 오케이.
어떻게 놔야 될까? 이렇게 놔야겠다. 뭐야, 잡았어? 어떻습니까? 이 아르카나의 돌이 쓸모 있을 줄 알았습니다. 요키키키. 영원히 남긴 블록만 있으면 마족 말고도 다른 종족도 이 아르카나의 돌로 소환할 수 있습니다요. 크크. 그래, 잘했어. 생각보다 도움이 되는군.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자. 그리고 지는 하나도 안 싸운 거잖아. 아르카나의 돌이 싸웠지. 아, 탱킹했구나. 탱킹했으면 다 했다. 오, 이렇게 돼 있다고 하네요. 전투 메인 퀘스트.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좋아요. 일단 전투 가봅시다. 뭐야, 이거 전에 있던 게 이어지는데? 죽은 인간들의 영혼이 성역을 지키고 있군요, 키키. 응. 어둠의 유물을 못 가져가도록 지키고 있는 거군. 하지만 날 막을 순 없지. 가자갑! 오, 6짜리도 나왔어. 그럼 요래 해주면은 3짜리 합쳐지면서 4가 돼버린다. 역시 나는 똑똑해. 어? 아야야야, 실수했네. 요래 해야죠. 1, 2. 콤보 좋았고요. 위에 것도 살짝 보이는구나. 아, 이거 아니야. 이렇게 가자. 이러면 3, 4. 아, 여기로 가야지. 콤보 오졌고요. 아, 이거 씨, 다 터졌네. 요래해서 이거라도 합치자. 좋아요. 깼어? 오, 페르제벨라님, 저 앞에 있는 녀석들에게 봉인과 상한 마법의 힘이 느껴집니다. 그렇다는 건 아마도 봉인 해제 스크롤인 것 같군. 봉인 해제를 한다고 하네요. 뭔데? 봉인 해제하면 뭘 할 수 있는 거지? 좋아요. 그래서 4 만들고 1 뭐야, 이씨. 요거를 어떻게 해야 얘네가 합쳐지지? 그래 해볼까? 아니, 이게 왜 맨 마지막에 놓은 거를 무조건 이동하나 보다. 요렇게 해서 6을 7로 만들어주면서 공격 마무리까지. <laughs> 베르제벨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봉인해제 스크롤입니다요. 그럼 잠깐 던전으로 가서 봉인을 풀어보자. 알았습니다.
좋아요. 케로베르스 뭔, 이거 케로베르스 아니냐? 겁나 귀엽게 생겼네. 뭐, 이거 이제 봉인할 수 있다네. 최상층부터 일단 여네. 지하로 가는 거니까 최상층부터 열리나 보다. 뭐야? 오, 훈련소 같은데? 오, 훈련소네? 뭔가 생겼다. 헤르지벨라님, 이 근방은 봉인해제 스크롤을 못 찾았습니다요. 아직 급할 거 없어. 그보다 어둠의 유물의 행방은 그림자 악마들을 시켜 정찰을 보냈으니 곧 찾을 것입니다요, 키키. 그래, 그럼 지금 여기에 몰려오는 이 영혼들부터 처리하자. 어허, 애매하다. 아이, 젠장. 요거로 오랩 찍어주면서 콤보 공격까지. 근데 상대 딸피였는데 방비 오졌다. 7 만들어주고 다일 해주고 보스 배틀. 콤보 의도하지 않았지만 됐다. 3, 4 5. 아우라. 아, 이 위에 걸 보면서 했어야 됐는데. 괜찮아. 이렇게 하면은, 아, 뭔가 너무 중구난방해지는데 이거? 뭔가 더 좋은 수가 있었을 것 같은데. 오, 보물상자를 획득했습니다. 역시. 좋아요.
레벨 3 됐다. 오, 드디어 소식이 왔다고 하네요. 보고해. 막다른 길이다. 아, 뭐야, 그게 소식이야? <laughs> 소식 거지같이 왔네. 아직은 괜찮아. 놀 때 이제 생각을 잘 하면서 놀자. 아니, 6일. 2짜리 여기 놓고, 4, 6. 4, 2. 짜리 이거 쩔인데? 던져버리고. 계속 나와. 7이다. 7, 6 이렇게 놓고, 4짜리. 4, 5. 7을 한번 터트려야 되는데. 아, 6짜리가 날아가냐, 왜. 와, 망했어. 이렇게 되는구나. 더 이상 못 움직이면 내가 데미지를 엄청나게 많이 입네. 아, 죽겠는데? 못 잡았네. 아유, 씨. 띵. 보스 배틀.
아니, 이렇게 놔야지. 1, 3, 5, 1, 4, 5, 4, 5. 그래서 6 만들어주고요. 아파. 그만 때려, 이것들아. 4, 2, 1, 3. 여러분 진짜 겁나 귀엽네. 좋아요. 다 잡았나? 아직 한 명 남았네. 그러면은 마무리 공격 들어가주지. 요거 하면 더블 콤보다 이 자식아. 두 방. 가볍게 스테이지 클리어. 레벨 5 됐다. 거의 다 왔어. 근데 느껴지는 힘은 성역 입구에서 느껴지는 기분 나쁜 힘 같아. 여신은 과거에 대마왕님께서 봉인해서 이 세계엔 없을 텐데 말입니다요. 난 무엇이 우리 기다릴지 모르니 조심해야겠어. 그렇다고 하네요. 나는 뭐 퍼즐이나 잘하면 되겠지. 2라. 이거 쓰기 좀 아깝긴 한데 뭐 안 쓰면 뭐 똥 되겠지. 가자. 이렇게 하면 4 되고 5 되고 연타서 마생 마생 3 5 3 5 4 6 5 이렇게 가자. 아, 위에 거를 늘 보면서 하라니까 이씨. 이렇게 가야겠네. 4. 이거 지금 쓰는 거 좀 아깝긴 한데 그냥 가자. 6, 7. 4세 200템 뽑아버렸고 이렇게 놔야 2, 3이 되겠죠. 2, 3. 좋아요.
아, 2가 이런데 보면 안 되는데. 놓고 나니까 후회된다. 좋아요. 하나 잡았고. 3, 4. 5 놓고 5, 6. 그다음에 7 하나 만들어주고. 공격! 5, 6이다. 3, 6. 아니, 3 가둬버렸는데. 2. 맞겠네. 크크, 저기 앞에 뭔가 있습니다요. 저건. 뭐야, 엄청난 수의 인간의 영혼들이. 크크, 베르젤라님, 화이팅입니다요. <laughs> 그렇다고 하네요. 봉인은 드디어 마지막 스테이지인가.
대천사래.
정말 끝도 없이 밀려오는 것. 도대체 얼마나 많은 인간이 여기서 죽은 거지? 베르제벨라님,
여기 앞에 천사가 있습니다요.
저 녀석 봉인되어 있어. 뭔가 강력한 힘으로. 저 봉인을 유지하는 건 어둠의 유물의 힘이야.
아하, 그렇군요, 키키. 그래서 어두운 유물을 뺏으려다가 저렇게 된 거군요, 키크.
지금이 기회야 같군. 봉인된 채로 저 녀석을 날려버리자.
키크, 알겠습니다요.
나가봅시다. 이거 내 필살 콤보니까 뭔데? 아껴놔야겠다. 4, 7이네. 1, 4. 아, 이거 왜 이렇게 터트릴 때 됐는데 안 나오냐? 좋아요. 5를 써버렸네? 아, 7을 쓸 수밖에 없겠구만. 이렇게 가자.
좋아요. 일단 버리고 써주자. 어쩔 수 없지 뭐. 보스전인가. 부활해 부르네. 가브리엘 대천사죠. 2000년이란 세월이 지났대. 좋아요. 아니, 얍삽하게 부하 끌고 오네. 파워 스트라이크. 어야. 아이, 센데? 좋아요. 콤보. 아이, 3개 놓을 수 있는 데가 여기밖에 없네. 어쩔 수 없다. 이렇게라도 아예. 아, 나 죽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왜 이렇게 작은 숫자만 나오냐, 아까부터. 돌아버리겠네, 이거. 잡아! 오케이! 잡았으면 살았어, 일단. 7, 2. 아닌가? 오이씨, 뭐야, 피 몇 남은 거야? 3 남은 건가? 괜찮아, 괜찮아. 이제부터 다 정리할 수 있어, 충분히. 가자. 이거 하고, 6 놓으면 끝났죠. 가라! 듀라한. 생각보다 강하구나, 마족이여. <laughs> 검의 망이라더니. 검 좀 쓸 줄 아는군. 마력이 원래대로였으면 이렇게 길게 끌지도 않았어. 엄청난 스피드로 다가온 가브리엘 일격에 베르제벨라의 검이 저 멀리 튕겨나간다.
뭐야, 친구 왔다, 친구. 에리스라고 하네요. 하여간 뭐 에리스라는 애가 도와줘서 살았다. 대충 뭐 이런 소리. 마왕은 왜 다 여자냐? 아, 30턴 소유 이거 못했네. 헥사곤 던전 이렇게 해봤고요. 헥사곤 드래곤인가? 기억이 안 나네. 나름 RPG 느낌인데다가 퍼즐까지 접목한 약간 이런, 요즘은 이렇게 접목을 해가지고 하는 게임들이 또 인디게임에서는 많이 있죠. 그런 게임이어서 굉장히 참신했다라는 것이고요. 인디게임은 이런 참신한 맛이 있어야 돼. 인디게임 왜냐면은 그래픽이나 뭐 스케일이나 이런 측면에서 대기업에서 만든 게임에 비해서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참신함에서 특출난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그런 참신함을 되게 잘 지켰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주인공이 일단 예쁘잖아? 예쁘장하게 생겨가지고 재미있었네요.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